안녕하세요 여러분, 모야입니다. 오랜만에 컨텐츠로 찾아뵙게 됐네요. 여러분, 요즘도 모동숲 플레이 하시나요? <laughs> 솔직히 저도 뭐 했다 안 했다 하고 있긴 한데요. 그렇다면 모동숲을 만든, 모동숲으로 떼돈을 번, 모동숲으로 역대급 매출을 냈었던 닌텐도는 모동숲을 지금도 플레이하고 있는 걸까요? 그걸 확인하기 위해서 오늘은 오랜만에 닌텐도 공식 섬에 방문해서 뭐 달라진 게 있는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알려드리자면 달라진 게 있습니다. 숨은 그림 찾기처럼 좀 숨어 있으니까요. 한번 찾아보세요. 짠! 이게 닌텐도 공식 섬이 처음 공개됐을 때의 모습인데요. 이게 2021년이었는데 주민은 8마리 뿐이었고요. 마리오 가구가 나온 직후여서 그런지 뒤에 마리오 공간이 있었죠. 이랬던 섬이 2022년 11월 모동숲 2.0 업데이트 이후에 바뀐 모습입니다. 요렇게 바뀌었는데 요게 당시 제가 방송했던 스크린샷이거든요. 주민이 조금 바뀌고 좀 늘었죠. 산리오 주민들 3마리가 들어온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현재 달라진 섬의 상황인데요. 일단 주민부터가 22년 11월이랑 완전 똑같죠. 플레이를 했다면 주민들이 바뀌었을 것 같은데 한 마리도 <laughs> 달라진 게 없이 똑같습니다. 이번에는 지도를 보겠습니다. 자, 이 위에 예전 지도를 올리면 달라진 게 보이세요? 보이시나요? 예, 1도 없네요. 하하. 닌텐도도 지형공사는 이제 때려치웠나 봅니다. 예, 그래도 바뀐 게 있긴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2.0 때 닌텐도 공식섬 투어했던 그 영상이 남아있어서 제가 교차로 보면서 비교를 해볼게요. 일단 입구에 이렇게 들어오면 요 마일리지 교환 아이템들로 꾸며진 광장이 나왔었어요. 네, 100% 똑같습니다. <laughs> 계절이 다르네요. 주민들 집 같은 경우에도 완벽하게 똑같습니다. 주민들이 일단 바뀌지가 않았고 주민들 집 앞 꾸밈새도 똑같아요. 울타리 색깔까지도 똑같아요. 뭐가 달라진 걸까? 자, 그리고 해변에 놓여진 가구들도 똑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주민 주대 집 앞에 가구도 똑같죠. 들어가 보시죠. 짜잔! 집 안도 똑같습니다. 뭐가 달라졌냐고요? 봐주세요. 끝까지 봐주세요. 자, 옆에 산리오 방도 똑같습니다. <laughs> 보시면은 가구 배치 종류 뭐 똑같죠. 자, 그리고 이 방. 자, 이 방이 어떻게 바뀐 걸까요? 이 방은 요렇게 원래 요런 단풍 가구로 꾸며져 있는 방이었는데요. 요 방이 많이 바뀌었죠? 예, 요렇게 좀 계절 타지 않는 모습으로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하얗고 깨끗한 느낌으로요.
예, <laughs> 요 방은 조금 인테리어를 새로 한 것 같아 보이기는 하네요. 바뀐 게 훨씬 나아요. 그죠? 짜잔. 네, 여기는 부엌이었는데요. 부엌도 바뀐 게 있습니다. 뭐가 바뀌었을까요? 자세히 봐주세요. 한번 맞춰보세요, 여러분. 뭐가 바뀌었을까요? 바뀐 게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예, <laughs> 여러분. 바뀐 거 발견하신 분들은 댓글로 한번 적어봐 주세요. 네, 옆에 있는 해변 돌에도 바뀐 점이 있습니다. 여러분 발견하셨나요? 발견하신 분들은 댓글에 남겨주세요. 숨은 그림 찾기죠. 자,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조금 가보면 여기 이렇게 우리 이스터 가구들로 꾸며진 곳이 그대로 똑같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산리오 주민들 공간이었는데요. 똑같이 그대로 똑같이 아무것도 바뀐 게 없이 그대로 있습니다. 테이블 위에 놓여져 있는 디저트도 똑같고요. 이 회전목마도 완전히 똑같죠. 그리고 요 뒤쪽으로 또 가보시면 요렇게 뒤쪽에 조그만한 튤립 꽃밭 똑같고요. <laughs> 네, 요 뒤쪽에 있는 다리를 건너서 농장으로 가보겠습니다. 농장에 뭐가 달라진 게 있을까요? 계절이 바뀌어서 꽤 바뀐 것 같아 보이는 느낌이 들 수도 있겠지만, 네, 하나 발견하셨죠? 네, 바뀐 거 하나 있었습니다. 식당처럼 꾸며져 있는 이곳, 여기도 바뀐 게 있습니다. 네, 눈썰미가 좋으신 분들은 벌써 발견을 하셨을 텐데요. 뭐가 달라졌는지 여러분 발견하신 분들은 댓글에 답을 써봐 주세요. <laughs> 자, 옆에 왼쪽에 있는 다른 공간으로 가볼까요? 여기는 웨딩 테마, 우리 웨딩 가구들을 가지고 꾸며놓은 그런 곳이었는데요. 여기도 바뀐 게 있을까요? 자세히 한번 살펴봐 주시고요. 자, 요 뒤쪽에 또 이렇게 아치를 따라가면 주민 웰컴이라고 얘기하는데, 네, 똑같이 웰컴이라고 말하고 옷만 바뀌었네요. 그죠? 자, 그리고 여기 끝에 있는 이 튤립 깜짝 상자도 그대로 있습니다. 여기에 그리고 약간 결혼식장 같은 느낌으로 꾸며놓은 것도 바뀐 게 하나도 없어요. 자, 이번에는 이쪽으로 약간 이동을 해서 오면 놀이터가 하나 새로 생겼었죠. 자, 이 놀이터도 바뀐 게 있을까요? 제 눈에는 보이진 않았습니다만. 자, 놀이터도 계절 때문에 달라 보이는 건데 똑같았고요. 자, 이제 계단을 타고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일단 왼쪽부터 살펴볼까요? 왼쪽에 일단은 이렇게 주민 집이 있는데 여기도 바뀐 부분이 보이실까요, 여러분? 자, 계속 왼쪽으로 가보면 여기 가챠 머신이 있는 거 이것도 똑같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쪽 뒤쪽으로 또 올라가 보면 계단이 하나 있었어요. 올라가 보시면 여기 아무래도 은술이네 집인 것 같은데 여기도 달라진 게 하나도 하나도 없이 똑같습니다. 예, 이렇게 똑같기도 쉽지 않은데. 자, <laughs> 그리고 요걸 타고 이렇게 내려오시면 여기 달라진 거 하나 보이셨죠? 자, 그리고 이쪽은 박물관인데요. 제가 박물관을 이번에 한번 들어가 봤어요.
자, 일단은 화석은 이미 all clear가 되어 있는 상태였죠. 작년 11월에 all clear 돼 있었는데 이번에 보니까 수족관도 그렇고 이 곤충관도 그렇고 다 all clear가 된 것 같아요. 다 채워진 것 같고 단지 딱 하나, 여기 이 미술관은 아직 all clear가 되어 있지 못한 모습이었습니다. 과연 이걸 다 채우기나 할까요? 채울 생각이 있는 걸까요? 그건 잘 모르겠네요. 앞으로 계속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자, 그리고 여기 해변에 토용들의 콘서트장이 있었는데요. 여기는 똑같습니다. 달라진 게 하나도 없고요. 토용들도 똑같고 배치도 똑같고요. 뒤에 보금함이 있는 것도 똑같습니다. 위로 올라가 볼까요? 자, 이쪽 다리를 건너가면 짜잔, 다 똑같죠? 어쩜 이렇게 똑같을까? 네, 여기 이렇게 인형들로 꾸며져 있는 해변이 있었어요. 여기 이렇게 저런 기계 같은 것도 놓여져 있는 거 똑같고, 여기에 달라진 거 하나 있습니다. 발견하셨죠? 아, 두 개나 있네요. 달라진 거 두 개 있었고요. 이 위쪽으로 올라가 봅시다. 여기로 올라가면 짜자잔 짜자잔, 여기 주민들 집터가 나오는데 여기도 뭐 달라진 거 없이 똑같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참 큰 줄기로 바꾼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옷가게 앞도 똑같죠. 돌 위치까지도 똑같고 꽃도 완전히 똑같은 상황입니다. 여기도 달라진 게 하나 있긴 있는데, 자, 여러분 발견하셨나요? 네, 여기도 달라진 게 한 개 숨어 있습니다. 자, 여기가 바로 마리오존이었는데요. 마리오존은 사실 뭐 특별히 완벽하게 뭐 달라졌다 할 만한 게 없었어요. 사실 다 똑같았기 때문에 다 똑같습니다. 꽃도 번식을 안 했어요. 꽃이 번지지 않았다는 건 무슨 말일까요? 게임에 들어오지 않았다라는 말이겠죠. 게임에 자주 들어올수록 꽃이 많이 번식을 하는데 번식을 안 한 거 보면 별로 신경을 안 썼다는 말이겠죠. 이렇게 해서 여기로 건너와가지고 오랜만에 하니까 참 귀찮더라고요. <laughs> 여기 꼬린 지점에 도착을 해가지고 딱 보면은 뭐가 달라진 게 있을까요? 있을 리가 없죠. 똑같습니다. 네, 이렇게 오랜만에 닌텐도 공식섬에 제가 방문을 해봤어요. 여러분들 달라진 거 조금 확인을 해보셨나요? 있기는 있습니다. 마치 숨은 그림처럼 아주 숨어있긴 하지만 있긴 있었어요. 여러분, 우리 닌텐도도 이렇게 우리 모동숲을 <laughs> 해주질 않는 이 슬픈 현실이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 앞으로도 모동숲을 많이 사랑해주시고 많이 많이 꿋꿋하게 우리 함께 플레이를 해보도록 해보아요.